안녕하세요. 심플한 관심종목 티비입니다. 해당 영상은 이제 십일월 육일 월요일 아침 관심 테마 브리핑이고, 자, 뭐 미증시 뭐 특별하게 변화 없었겠죠. 그래서 좀 넘어가도록 할게요. 지금 어차피 중요한 게 결국에 이제 지수 향방이고, 우리나라는 이제 주말 끼고서 공매도 금지 제한 이제 한 약 팔 개월이죠. 내년 상반기까지. 그래서 그런 게 좀 나오긴 했는데, 결국 지금 지수가 어느 정도 밑바닥을 찍고 살짝 돌려주는 그런 와중에 이제 호재성, 정확히 말하면 이게 호재로 작용할지 악재로 작용할지는 모릅니다. 외국인의 뭐 이탈이 뭐 바로 이어질 수도 있고, 반대로 좀 좋게 아무래도 좀 긍정적인 부분은 사실 일단 투심 쪽이거든요. 개인들이 이제 시장 참여자들이 공매도 어 이제 금지한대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좀 적극적인 매수라던가 이런 이제 투심 관련 부분은 당연히 좀 호재로 작용할 수 있지 않나 싶은데, 이제 그런 부분이 더 중요하지 않나. 즉 지수 영향력이 조금은 더 큰 시장이기도 하고, 세력주 테마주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좀 적극적으로 매매할 만한 그런 포인트가 지금은 좀 비어 있기는 해요. 자, 그래서 일단은 공매도 관련 이슈 그렇게 좀 중요하게 보면 될 것 같고, 지금 뭐 전체적으로 나머지는 그냥 무난합니다. 뭐 원유 조만간 이제 팔십 달러 뭐 주변 try를 할 것 같고, 미국 십 년물 국채도 오 달러 주변에서 결국 도전, 도전하다가 돌파 못하고 쭉 시원하게 조정이 나오고 있어요. 어, 그래가지고 좀 하락폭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환율도 지금 천삼백 이제 초반대 지금 이십이 원인데 뭐 천삼백팔 원 이렇게 해서 좀 많이 내려갔거든요. 그래서 지금 그런 부분들이 전체적으로 좀 좋은 부분이지 않나. 자, 그래서 지금은 여기서 결국에 이제 지수, 지수가 조금 더 치고 올라가는지 요거를 좀 중심으로 보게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가지고 십일월 육일 바이오 유럽 개최, 오픈 에이아이 첫 개발자 컨퍼런스 이런 게 좀 있고, 십일월 칠일은 삼성 에이아이 포럼, 그다음에 신규 상장, 네, 그 다음에 십일월 팔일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공모 청약, 십일월 구일 신규 상장이 네 종목이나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옵션 만기, 십일월 십일은 제이엘케이 에이아이 뇌경색 환자 진단 서비스부터 해가지고 십일월 십일일 광군제 플러스 여기서 미중 정상 회담 어, 이런 좀 기대감 이렇게 두 개 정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뭐 시간 아까우신 분들은 이 뒤는 사실 안 봐도 될 것 같아요. 이번 주 지금 뭐 또 새로운 뉴스, 강력한 뉴스 이런 게 껴있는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어제 보던 거 그대로 관심 종목이 좀 특별하게 변화될 것 같진 않고, 어차피 뭐 짜잘짜잘한 뉴스들은 계속 있긴 있거든요. 뭐 메가시티에 대해서 오늘 서울시장 오세훈이랑 이제 뭐 김포 이렇게 해가지고 좀 만남 뭐 이런 정도가 좀 있기는 한데, 뭐 그런 거는 지금 아무래도 저는 메가시티 관련해서 좀 그 관련 주들을 좀 좋아하지는 않았거든요. 그 이슈 자체가 뭐 종목들이 일단 시장에서 좀 화끈화끈하게 움직이기 좀 쉽지 않은 그런 종목군들이다 보니까 뭐 코아스, 누리플랜, 뭐 에코 뭐 이런 종목들이 좀 들썩거리긴 했는데, 일단은 뭐 그 관심 오늘 뭐 만남에서 뭐 좀 좋은 이야기 나오나 보실 분들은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외에 뭐 바이오 유럽 이것도 어떤 뉴스가 뭐 좀 튀어나올지는 모르지만 일단은 종목들은 간단하게 요 정도가 있기는 합니다. 뭐 파로스아이 바이오부터 해가지고 뭐 에이치엘비, 뭐 샤페론, 큐라티스 등등 어, 종목들 참여하는 기업이 원, 원체 많아요. 근데 이제 참여를 하는 것과 참여를 해서 뭔가 좀 이슈거리가 만들어지는 거랑 또 거리가 있기 때문에 음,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에이아이 이슈가 일단 이번 주에 이렇게 두 개 정도가 좀 껴있죠. 그래가지고 에이아이는 일단은 삼성하면 솔트룩스랑 엠로 이런 종목들, 지금 뭐 엠로는 백이십 선 슬쩍 또 올라타는 모습이 있고, 솔트룩스도 이런 구간 이만 원 주변에서 좀 지지하고 시원하게 반등을 시켜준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런 거는 뭐 백이십 선 좀 다시 돌파를 하나, 그 다음에 이제 폴라리스 오피스, 셀바스 시리즈 이런 것들 중심. 금요일날 이제 코난 테크놀로지가 좀 시원하게 상승을 하긴 했어요. 그 다음에 뭐 이제 루닛, 뷰노 이런 건 이제 의료 에이아이 쪽 기관 수급이랑 같이 묶어보시면 될 것 같고, 자, 그래서 이런 것들, 그 다음에 뭐 에프오엠씨 지금 이제 뭐 지수를 좀 단기적으로 얼마나 돌려줄지 모르지만 어, 그래도 십이월 달 에프오엠씨 아직 기다리고 있고, 대주주 매도, 그 다음에 또 내년 가면은 경기 침체 키워드는 아직 계속 기다리고는 있습니다. 이게 언제 부각시키냐 뭐 요거이지 아예 안 부각시키고 넘어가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뭐 금리 인하도 내년에는 좀 있겠지만 경기 침체가 또 어떤 식으로 시장에서 투심을 깎아 먹을, 먹을지 그런 것도 미리 좀 준비를 해 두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. 그 다음에 십일월 십칠일 임시 예산안 타협, 이 셧다운 관련해서는 어, 아무래도 정치 관련이 좀 엮여 있다 보니까 뭐 지지고 볶고 할 수 있지 않나 싶기는 한데, 어, 아무래도 우크라이나랑 이스라엘, 지금 바이든 입장에서는 우크라, 이스라엘 둘 다 지원을 좀 어필을 하려고 할 거고, 야당 측에서는 둘 다 최대한 잘라내려고 할 거고 <laughs> 그런 게 좀 있기는 합니다. 그래가지고 뭐 타협이 쉽진 않겠지만 그래도 여태까지 뭐 셧다운에 대해서는 결국 케어가 되기는 하는 그런 부분이 있었죠. 그 다음에 지금 지수에 대해서는 미국 선물 당일 추이 꼭 잘 보시고, 특히 당일 추이는 오늘부터는 더 잘 봐야 돼요. 이게 지수가 좀 나쁠 때 중요하게 보는 포인트기도 한데, 요번 주부터는 이제 좀 지수 돌리는 와중에 이제 수급 그거랑 같이 연동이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당일 추이창은 꼭 잘 챙겨 보시고, 그 다음에 이제 환율이 혹시나 천삼백 원 깨지나, 어, 지금 천삼백 초까지 내려왔는데 음, 좀 뭐 내려가면 당연히 좋기는 좋죠. 나쁘진 않습니다. 자, 그래가지고 주말 중에 가장 이제 좀 핫하게 관심이 쏠렸던 거는 팔 개월 동안 공매도 전면금지 뉴스가 나왔어요. 그래서 제도 개선 강구 이런 키워드가 좀 붙었고, 공매도 관련 종목들에 대해서 좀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지금 보더라도 뭐 실시간 종목 상위가 에코프로, 에코프로 비엠, 엘앤에프, 뭐 영풍제지는 요거는 하한가 풀렸었기 때문에, 그 다음에 이제 포스코DX, 두산로보틱스는 얘는 공매도는 조금 애매하고, 그 다음에 LG에너지솔루션, 포스코퓨처엠 등등 실시간 종목조에 뭐 이십 개 중에 거의 뭐 한 열댓 개가 시총 큰, 그리고 좀, 어, 이차전지 쪽 확실히 얘네가 일단 워낙 이번에 지수를 많이 올려놨었고 일 분기, 일, 이 분기에 그 다음에 워낙 또 많이 끌어내려간, 끌고 내려간 주범이기도 하죠. 그래서 그렇기는 한데, 자, 일단은 요거에다가, 어, 공매도 이슈 관련 주들, 그 다음 미국 고용 둔화 키워드도 금요일날 마침 딱 하고 찰떡처럼 붙어주면서 긴축이 사실상 종료, 나스닥 일 점 삼팔 퍼센트 마감, 상승 마감, 이런 내용들이 좀 시너지를 불러일으킬지. 자, 그 외에 뭐 이제 뉴스, 개별적인 뉴스들, 재료 이쪽에서는 이제 뭐 빈대 관련 뉴스들이 좀 있어요. 인구 밀집, 서울서 퍼지는 빈대. 그래서 이 빈대가 오, 번식력이 어마어마한지 뭐 순식간에 쫙쫙쫙 퍼져나가는 그런 뉴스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빈대 관련해서 뭐 이제 벽지 뜯었다, 뭐 방역 위해서 벽지 뜯어야 된다, 뭐 벽지 사이사이에 들어가 있고 뭐 그러더라고요. 근데 뭐 그런 게 있기는 한데, 일단은 경남, 아, 경남제약이 그 빈대 기피제 요 관련주로 갖다 좀 부각이 되기는 했었죠. 뭐 좀 들썩들썩 하는데 차트상 뭐 천육백오십 원 이런 구간을 좀 다시 올라타면서 뭐 힘을 주는지 요거 정도를 좀 보게 될 것 같고, 비트코인은 뭐 지금 시세는 별 변화가 없기 때문에 오천만 원 좀 전후해서 try 하면 그때 좀 보게 될 것 같아요. 그리고서 뭐 비트를 가시, 같이 하시는 분은 비트코인이 뭐 사천팔백 넘고 사천구백 넘고 뭐 오천만 원 간다 그러면은 그때 이제 주식시장에서 뭐 우리기술투자, 위지트 이런 코인 관련주 매매하시는 거 연동도 좀 생각을 해 두시고, 그다음 미중 정상회담은 십일월 십일일 뭐 이렇게 좀 얘기가 나오고 있다 보니까 정상회담이 거기서 이어지는지, 그러면서 좀 좋은 이야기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몰라요. 지금 급한 거는 사실 시진핑은 아니거든요. 시진핑은 그냥, 그냥 그래요. 지금 중국은. 대신에 저거 바이든, 바이든 입장에서는 지금 뭔가 내년 대선 앞두고서 지금 뭐 트럼프 뉴스도 계속 나오고 하는데, 뭐 트럼프 경합주에서 바이든의 오 승 일 패, 뭐 선거인단 삼백 명 확보 가능, 이런 뉴스들이 계속 있다 보니까 바이든은 지금 초조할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내년 대선을 위해서 뭔가 유가 안정시키려고 하고, 뭐 전쟁 평화 좀 우리 뭐 미국이 좀 어떻게 뭐 좀 잘 케어했다, 뭐 이런 것들을 어필을 하고 싶어하는 포지션인데, 어, 당연히 음, 세계가 만만하진 않죠. 쉽게 들어줄 것도 아니고. 그래서 급한 거는 지금 바이든입니다. 내년 대선 때문에라도. 자, 그래서 일단은 뭐 요게 좀 좋은 이야기가 나올진 모르지만 일단 만난다라는 거 플러스 이제 십일월 십일일 광군제 그런 게 있고, 우리나라도 한국, 중국 이번 달 중순 중국에서 경제교류에 관계회복 훈풍 뭐 이런 게 좀 있습니다. 물론 일각에서는 그 뉴스도 있죠. 어, 유커, 뭐 돌아온 유커들 뭐 지갑 그렇게 열지 않는다, 뭐 효과 없었다, 이런 뉴스로 왔다가 이제 지수 목요일날 시원하게 오는데 이제 보복 소비 관련주들이 좀 힘이 없었거든요. 그래도 일단은 차트 관련해서 뭐 뷰티스킨 마녀공장, 한국 화장품, 음, 이런 식으로 왔다 관련 주들, 네, 아모레퍼시픽이 이제 좀 수급주 중에 그래도 등치 있게 천천히 올라가고 있지 않나 싶은데, 이런 보복 소비 관련 주들 어, 좀 체크는 해둘 필요는 있지 않나. 그 다음에 요거는 좀 넘어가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남아있는 뉴스들이 알테오젠, 머크랑 독점 계약 협상, 요게 이제 뭐 연내 좀 이야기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이 있었고, 신규 상장은 오늘은 좀 수급이 돈이 어디로 쏠릴지 당연히 봐야 되다 보니까 어, 굳이 여기를 좀 메인으로 두고 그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뭐 메가시티 이런 것도 좀 계속 이야기는 있고, 오늘 뭐 서울시장, 그 다음에 이제 뭐 김포시, 김포 이렇게 해가지고 만난다, 뭐 요거 정도. 문 닫기 전 맹폭 하루 동안 공매도 이천육백억 몰린 이차전지주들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공매도가 금지는 됐고, 거기서 분명히 좀 생각해둬야 될 부분이 몇 개 있긴 있거든요. 공매도 금지했다고 와 무조건 여기 급등 이런 것보다 뭐 갑자기 또 갭 뜨고서 이제 현물 매도 나오고, 그다음 며칠 조정하다가 뭐 좀 나올 수도 있고, 그다음에 숏커버라는 것도 좀 뒤에 주가가 상승하고 나올 수도 있는 그런 포인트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공매도가 가장 좀 자극적인 재료이고 어, 뉴스이기는 한데, 일단 이쪽 중심으로 보긴 봐야겠죠. 최소한 요게 돈이 계속 쏠리나, 아니면 아침에 갭 뜨고서 뭐 외인들은 막 매도 나오면서 좀 힘 빠지나, 대신에 그 뒤에 분명히 또 생각해 둬야 될 시나리오 측면도 있는 것 같고, 자, 그래서 뭐 일단 시총 큰 애들은 저는 한 요 정도로 좀 정리를 해 둔 것 같습니다. 공매도 상위 이렇게 해서 뭐 에코 시리즈, 포스코 시리즈, 엘지 엔솔, 코스모 시리즈도 한번 슬쩍 같이 좀 껴놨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셀트리온이랑 에이치엘비는 여긴 바이오 쪽이죠. 그 다음에 이제 카카오 시리즈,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애들은 그 공매도 뭐 비율 높거나 그런 애들인데, 일단은 뭐 최근에 그리고 공매도 금지, 뭐 다날, 아프리카 이런 종목들 정도가 좀 있지 않나. 그래도 일단은 좀 시총 큰 애들 위주로 갖다 시장에서는 좀 보는 게 일단은 맞을 것 같아요. 일단은 맞고, 대신에 얘네들이 아침에 갭이 좀 얼마나 뜰지 뭐 그것 따라서 움직임이 좀 달라질 수 있겠죠. 그래도 일단은 뭐 공매도 이야기 나오면서부터 바로 시간에 요런 애들이 좀 들썩들썩했던 부분은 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그것들 그 이후에는 뭐 지수 돌리고 결국에 지금 재료 테마주들이 막 좀 들썩이는 기대감보다는 우량주 통해서 먼저 지수를 좀 돌려놓고, 지수 돌리면은 투심이 좀 회복되고, 투심이 회복되면 거기에 맞춰서 이제 세력 형님들 이제 뭐 뉴스나 재료 이런 거 동반해서 좀 슬쩍슬쩍 좀 던져놓고, 그러면서 뭐 이제 또 새로운 테마 형성되고, 그래야 이제 또 재밌게 또 매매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펼쳐지지 않을까 싶은데, 일단은 뭐 계속 보던 관련 테마들은 같기는 해요. 뭐 재건 이슈들도 이런 것도 뭐 언제든 튀어나올 수 있고, 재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조용히 미국, 유럽 조용히 평화협상 논의 시작, 젤렌스키 뭐 중동 전쟁에 세계인 관심 빼앗긴 것은 사실이다. 이스라엘의 눈 쏠린 사이 서방이 우크라이나에 휴전론 꺼냈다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렇게 좀 와닿을 수 있죠. 우크라이나도 사실 결국에 그 계속 지원을 받아서 무기든 뭐든 좀 지원을 받아서 그 지원을 주축으로 갖다 이제 전쟁을 하고 있잖아요. 근데 이게 유럽이랑 미국 서방 국가 측에서 처음에는 이제 뭐 정의를 위해서 이런 식으로 지원을 해주지만, 결국에는 아시는 것처럼 정의를 위해서 뭐 그런 신념보다 일단 앞서는 게 내 가족, 내 주변 지인 이런 거 챙기는 게 우선이란 말이에요. 나에게 지금 당장 돈 주는 사람이, 이 수익을, 이득을 갖다 주는 사람이 더 중요하죠. 그래서 미국, 유럽에서도 지금 바이든이 계속 그 셧다운에서 합의가 안 됐던 부분이 그거거든요. 우크라이나 지원 이런 것들. 그런 것처럼 결국 서방 국가도 처음에는 계속 좀 퍼주긴 했지만 전 세계적으로 시황이 경제 침체가, 경기 침체가 어디 한 국가만 딱 해가지고 아 이거 미국에만 혹은 뭐 한국에만 이런 식으로 있는 게 아니라, 미국이라는 국가가 세계의 중심이고 금리 올리면서부터 뭐 다른 국가들도 기준금리 당연히 따라가기 위해서 어느 정도 올리고, 그게 자연스럽게 다 뭐 서민경제, 가계부채 이런 거 증가하고 기업에도 부담되고 다 같이 순환하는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서방 국가들에서도 처음엔 지원을 해줬지만, 아 이제 우리나라를 위해서 쓰자, 우리를 위해서 쓰자, 지원 좀 줄이자, 줄이, 지원 그만하자. 뭐 얼마 전에 그 러시아 뭐 장난 전화에 낚인 어디였죠? 유럽 영국이었나요? 어디 총리 뭐 해가지고 뭐 그런 것도 나오기는 했었는데, 어, <coughs> 독일 정총리였죠. 독일, 독일. 그래서 막 그런 식으로 나오긴 하는데, 뭐 피곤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처럼 이게 지원이 그냥 막연히 언제까지 좀 퍼주고 그러기는 사실 쉽지 않아요. 어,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뭐 은연중에 좀 압박 이런 게 좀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뭐 서방이 우크라이나의 휴전론 꺼냈다, 이런 게 최소한 뭐 올해는 아니더라도 뭐 올해 나오면 당연히 좋고, 그래도 좀 전쟁에 대해서 뭐 휴전 이야기가 조금 나올 수는 있지 않나. 그래서 결국 그렇게 될 것 같아요. 뺏긴 땅에서 뭐 조금 뭐 반반 뭐 나눠 먹거나 그런 식으로. 그래가지고 일단은 뭐 러시아에서 계속 어, 어필하는 거는 지금 자기들이 뺏은 땅 어, 전리품으로라도 좀 보여주기 위해서라도 갖고 있어야 되니까 그거 인정해라 이거고, 우크라이나 측에서는 뺏긴 땅 돌려줘라, 돌려주고서 뭐 피해 보상해라, 이런 내용들이 뭐 지금 투닥투닥 하는데, 현실적으로 뭐 전쟁이 계속 길어질 수는 없는 거고, 그 휴전 이런 걸 통해서 이야기가 좀 실제로 나올 수도 있지 않나. 자, 그리고 에이아이는 일단 뭐 마이크로소프트 다음 달, 이번 달 자체 개발 뭐 에이아이 칩 공개, 엔비디아 의존 줄인다, 삼성 십일월 칠일 에이아이 포럼 개최, 그다음 일론 머스크 엑스에이아이 스타트업에서 뭐 첫 번째 기술 공개한다, 어, 챗지피티 대항마 그록 공개. 그래서 요런 거는 어, 테슬라에서도, 테슬라에서 지금 전기차 말고서 진행을 하는 게 몇 개가 있죠. 뭐 스페이스X 통해가지고 뭐 우주가 있고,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에이아이 통해가지고 뭐 테슬라를 통해서라고 하기는 조금 애매하긴 한데, 일단 일론 머스크가 상징성이 있으니까 에이아이에 대해서 뭐 투자, 진행, 그 다음에 이제 로봇 옵티머스, 테슬라였죠 이거는 옵티머스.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에이아이 우주항공, 그 다음에 로봇, 이런 것들은 글로벌 기업들에서 좀 지속적으로 뭐 투자라던가 그런 게 이어지고는 있습니다. 애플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얘기는 이 어, 애플은 워낙 좀 그 비밀주의가 <laughs> 너무 강해가지고 그렇기는 한데, 내년에 뭐 좀 튀어나올 수 있는 부분도 있고, 개발 중이다, 뭐 개발 들어간다, 이런 내용도 있었죠. 그래서 이런 에이아이 섹터들, 그리고 로봇도 일단은 삼성, 잼스 보핏 요거에 대해서 뭐 실물 첫 확인, 음, 그리고서 뭐 임원급들 구-, 그 사용하고 싶은 사람들은 뭐 구매, 이런 것들이 있었고, 뭐 내년 상반기 출시 이런 것부터 해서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 뭐 뉴스라던가 로봇 쪽은 뭐 옵티머스라던가 뭐 이것저것 좀 갖다 붙일 수 있는 거는 계속 있기는 해요. 뭐 이거는 지금 시장이 그래서 그런지 뭐 뉴스를 좀 안 붙여주긴 하는데, 일단은 그래도 지수 뭐 좀 돌리고 하니까 바로 반응이 좀 강했던 섹터들이었죠. 그래가지고 로봇도 두산 로보틱스랑 레인보우 로보틱스 요거 두 개를 좀 필두로 계속 좀 쑥쑥쑥 잘 나가고는 있어요.
그래서 두산로보틱스가 또 여기도 좀 자리가 나쁘지는 않아 보이는데, 뭐 지금 수급도 좀 이런 식으로 들어오면서, 그래서 얘네 두 개가 일단 좀 대장격 하는 모습이 있고, 나머지 로봇주들 이렇게 해서 계속 요거는 뭐 나중에 지수 안정되고 하면은 뉴스 붙이면서 시황 돌리거나 하는 거랑 또 같이 연동이 될 수 있는 섹터이기 때문에, 지수가 나쁠 때도 상대적으로 좀 많이 밀린 자리에서는 그래도 좀 강했던 움직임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결국 음, 지수 돌림, 그 다음에 이제 공매도 수혜, 반도체랑 이차전지 요쪽부터 해가지고 좀 시총 상위 종목들, 음, 공매도 뭐 비율이 좀 높았거나 그런 종목들 위주로 좀 보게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뭐 이제 짜잘짜잘한 뉴스들은 뭐 재건, 빈대, 로봇, 에이아이, 뭐 화장품 요 정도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뭐 해지 테마는 혹시나 뭐 아침에 갭 뜨고 이제 좀 밀리거나 하면은 거기서 뭐 좀 부각이 될 수도 있지만, 일단 해지는 살짝은 좀 뒤로 어, 접어둘 필요가 있을 것 같고, 시황이 워낙 좀 탄탄하게 좀 돌려줄 수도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일단 뭐 좀 등치 큰 애들 위주로, 그 다음에 이제 뭐 개별주 영풍제지는 단타 자신 있으신 분들은 좀 보시면 되겠지만, 지금 이제 수급이 좀 분산될 수 있는 그런 시장이에요. 시장에 뭐 뉴스들, 뭐 의료 에이아이들 뭐 좀 강했었고, 반도체 그래가지고 좀 뭐 눈이 막 엄청 다방면으로 갈 필요는 없을 것 같기는 합니다. 우선적으로는 이쪽 보면서 여기서 좀 시총 상위, 공매도 상위 종목군들 거기에 뭐 좀 돈 쏠림이 일어나는지 그런 것들을 이번 주는 좀 주축으로 포커싱을 하면은 간단하지 않을까. 자, 오늘도 돈 많이 버시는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, 이게 공매도 금지가 뭐 바로 숏커버링으로 이어지는 건 아니지만 지수를 마침 좀 돌려주는 와중에 투심을 좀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뉴스로 좀 작용하길 바라면서 이제 시장이 좀 어떻게 움직이나 보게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돈 많이 버시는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